있으면서도 안에 들어오지 않고 바깥에만 너무 오래 있으니까는 사랑의 서운하심. 그렇다 해서 봉쇄에서 돈 수녀들하고 다 얘기 제가 못하죠. 왜냐하면 다 침묵을 지키니까는 그 장사이나 그 위에 계신 분들. 그럼 가서 얘기 시작을 하면 1시간, 2시간 어떤데 중대한 얘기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럼 거기서 또 시달립니다. 갈 데가 없어요, 이제. 아주 지난번에 남미가 아주 지금 빨리 왔습니다. 빨리 왔는데 집에 오니까 만사가 귀찮아요. 이제 하나님 사업도 싫고 왜? 내 자신이 텅 비었어요. 속이. 허탈죠. 아무 의욕이 없어요. 허전하고 이제 영적인 배고픔, 갈증 때문에 이게 채워지지 않을 것 같으면은 이걸 표현을 못하겠어요. 그 체험들 하셨죠? 체험하신 분들 손 들어보세요. 바로 그거예요. 예. 저는 완전히 비었었어요. 완전히 비니까 만사가 귀찮아요. 이제 예수님 당신밖에 없습니다. 근데 갈 데가 없어요. 집에 또 누워서 있기 때문에 침묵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참 하나님께 호소하면서 갈증을 느끼면서 하나님이 저는 아무것도 지금 못해요. 내가 갈 곳이 어딥니까? 내가 갈 곳이라고 내가 찾는 것은 내가 어디 가서인지 아무도 모르게 오직 하느님하고만 단 둘이서 침묵할 수 있는 그것. 우주를 아무리 살펴봐도 내가 갈 곳은 없었습니다. 피정집에 가 있자니 하루에 20, 30불 하면서 20, 30불 같은 며칠이 그 돈이 없어서 보다도 그 돈이 남미 아프리카에서 배가 고파가지고 눈동자가 돌아가지 않고 영혼이 배고픔 때문에 지옥에 떨어지는데 내가 하루에 30불, 50불씩 주고 피정집에 가지고 가만히 하나님 만난다고 있을 그런 형편도 못해. 그래서 참 영적으로 부르짖었어요, 예수님께. 그러나 옆에 또 와서 계신 또 우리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와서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사랑의 의무를 해야 됩니다. 의무가 먼저 오는 거예요. 내 관상기도보다도. 사랑의 의무. 마음에 고통이 있는 사람이, 가족 중에 마음에 고통이 있는 사람이 나에게 와서 자꾸 얘기를 시킬 때는 사랑으로 다 대답을 해줘야 됩니다. 내가 관상기도하고 내가 허탈증에 있다고 침묵한다고 못한다고 하는 거는 사랑의 의무가 관상보다도 먼저 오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의무가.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첫째 의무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벼랑 안에 저를 막 미시는 거예요. 밀으시면서 방에 우리가 뒤에 두 개가 조금 게 있는데 저기서 여기까지 되죠. 두 방 합치면 벼랑 안에 그 밑에가 좀 지저분한데 그걸 갈게 하시고 또 그도 의자를 갖다 하나 놓게 하시고 그래서 나는 집을 팔라고 그러시는 건가 보다. 그럼 무조건 하는 거죠.
그런데 결국 <laughs> 그 자리가 뭔가 의자를 좀 편한 의자를 갖다 놓게 하셔서, 그러니까 나중에 저를 갖다 앉혀놓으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다가요. 저를 위해서 그 자리를 만들어 주시느라고 그렇게 시간살이 필요 없는 건 좀 버리게 하시고 했는데, 참 땅에 제가 이 말을 몇 번씩 대고 절을 했습니다. 좁아요. 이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3분의 2 정도인데 반이 갈라졌죠. 그러니까는 한쪽엔 침대 있고, 그리고 저쪽 방에는 소파 조그만 거 하고 그 편한 의자 갖다 놓고, 바깥을 보니까는 그 나무, 그 집에 제가 한 25년 동안이요, 30년 동안 지금 75년서부터 살고 있는데, 그 옆에 집에 나무가 이렇게 있어도 그걸 제가 몰랐어요. 근데 그때 다 그 의자 앉아가지고 바깥에 보니까는 큰 나무가 둘이 있고, 그 다음에는 그 옆집에서 그 담깨로 넋굴 비슷한 꽃을 심었어요. 그게 새가 와서 쩍쩍쩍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자연을 통해서 하느님 나라를 다시 구경하게 해주시면서 저를 쉬게 좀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왔다 갔다 하는 자리가 여기서 저 방 끝까지니까는 내가 묵상을 할 수 있어. 왔다 갔다 걸으면서. 그러니까 나는 그것이 우주를 아무리 돌아다녀도 없는 천국이라고요. 바로 거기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나의 세계. 그래서 하느님께 그래서 하느님, 나는 내 생전 더 이상 바라는 게 없습니다. 요 정도의 이 넓이의 요 정도면 나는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 이것이 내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감사, 요즘엔 뭐 감사. 그래서 그 방을 꾸며주신 지가 약 한 달 반밖에 안 돼, 한 달쯤 됐을까요? 그러니까 거기서 제가 내 영혼을, 하느님께서 내 영혼을 채워주시더군요. 그래서 하느님 나라를 많이 구경시켜 주시는 거예요. 하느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구경을 많이 다닙니다. 어떤 식으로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게 조금 편하게 앉아서. 근데 제가 경각심을 갖죠. 왜? 너무 편할 것 같으면 이거 안 되니까요. 그렇죠? 편할 것 같으면 이건 걷기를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지나치게 편하진 않지만 피로를 풀 정도로만 앉았다. 너무 편하면 얼른 일어나가지고 딴 데 가서 앉죠. 좀 편치 않은 대로요. 그러나 너무 피로하니까는 거기 앉아가지고 자연을 통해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갖다가 이렇게 보게 하십니다. 영적으로요. 그럼 그 시간이 끝날 것 같으면 정신을 차릴 수 없는 이 고통에 시달리는 그런 십자가를 또 주셔가지고 고통의 십자가를 지시면서 우리 하나님을 따라가면서 우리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그 예수님의 고통 안에서 나에게 주시는 그 신비, 고통 안에서 나에게 주시는 그 깨달음, 고통 안에서 나에게 주시는 그 은총, 그 신비를 깨달으니까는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또 좋을 수가 없어요.
또 그토록 사랑하셔서 이 세상 지금 이 환란기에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당신의 어머님을 직접 보내셔가지고 주신 그 메시지를 볼 때 그 성모님과 함께 우리를 돌보시는 이 하느님의 또 그 사랑의 세계 등등등등 하느님을 따라다니면서 그 구경을 시켜드릴 때 아, 기쁨이 오면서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우리 하느님을 더 사랑해 드릴 수가 있을까? 오직 이 갈망으로 속이 막 불이 타는 거예요. 열망. 이렇게 좋으신 하느님을 어떻게 하면 내가 더 빨리, 더 완전히 따라갈 수 있을까? 하는 그 갈망으로 헤매다 볼 때 결국 정답을 주세요. 똑같은 정답이십니다. 몇 년 전부터 저는 지금 피정을 이렇게 봉사하면서 관상을 하든 또는 일반 피정을 하든 또 여기 여주에 몇 년 동안 계속 제가 이렇게 정기적으로 오죠. 와서 똑같은 얘기를 하든 제 목적은 뭐냐면 똑같은 거예요. 뭐? 이 책에 19쪽 있죠. 19쪽 아시죠? 여기 많이 보신 분들은 벌써 아시죠? 보실 필요도 없어요. 아시는 분들은요. 여기 있는 19쪽하고 20쪽이더라고요. 하느님 가까이 갈 수 있는 방법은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 여기는 19쪽 즉 양심 성찰. 죄를 빨리빨리 끊는 방법. 빨리빨리 끊는 거. 그 다음에 20쪽에 있는 건 뭐냐면 고통 속에서 편한 가운데 친절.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고통 속에서의 친절, 고통 속에서의 원수를 사랑하는 용서 등등 이 20쪽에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이 하느님 가까이 올라갈수록 이제 20쪽으로들 들어가셔야 되는 거. 그래서 결국은 이 19쪽하고 20쪽이 되는 거. 그래서 다시 양심 성찰을 하다 볼 것 같으면 깜짝 놀랍니다. 왜? 이 양심 성찰을 자주 안 할 것 같으면은 나도 모르게 이 뭐죠? 저 가라지들이 많이 자랐어요. 예? 게으름의 가라지, 과장의 가라지, 이런 악초, 이걸 많이 끊었는데 그동안은 지금 뭐 봉사를 한다 어쩐다 하고 다니면서 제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보지 않으니까 나도 모르게 풀이 많이, 악초가 많이 자랐어요. 과장도 많이 하고 있고 수다도 많이 떨고 있고 까다로움도 많이 있고. 까다로움이 뭡니까? 이건 자애심입니다. 그러니까 음식도 가려먹게 되고 요것도 편한가 저것도 편한가. 그러니까 그 의자에 있는 게 아주 두려울 정도로 왜 의자 그 좀 편한 의자를 처음 샀습니다.
그 편한 의자를 산 것도 하나님께서 참 너무 이렇게 자유로우세요. 내가 편하려고 산 것이 아니라 이제 정말 나이가 먹으니까는 전에는 이 정신력으로 끌고 다녔는데 이제 그게 안 되더군요. 좀 휴식이 좀 필요하더군요. 그러니까는 그 이유로 그걸 사게 하시더군요. 그럴 때는 그렇게 편안하게 앉혀놓으시면서 또 다니 이렇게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나님께서도 은총을 주시더군요. 그래서 그렇게 내가 나이가 많아지고 좀 몸이 허약해지니까 하는 이유로 까다로움이 늘어진 걸 몰랐어요. 왜? 몸에 이게 좋다니까 좀 먹어보지. 또는 뭐 하니까 조금 더 쉬워 보지. 하니까는 맛을 아니까 점점 더 찾게 되더군요. 좀 더 편하지. 좀 더 몸에 좋은 걸 먹지. 하다 보니까 이건 자애심이며 교만에서 나오는 겁니다. 교만과 자애심. 그러니까 다 짜증이 나는 거예요. 다 짜증. 왜? 전보다도 더 욕에 차게 나를 만족시키는 먹는 것도 좀 더 잘 먹고 또 더 편하게 지내는데 왜 그렇게 불만이 더 많이 늘어지죠? 또 더 짜증이 나고. 그래 가만히 그 성찰을 다시 한번 해보니까는 가라지들이 많이 자라가지고 다 유혹으로, 다 유혹의 힘으로 저를 자꾸 깨는 거예요. 전에는 그 어려움이 있다든지 십자가가 있을 때는 그 십자가나 어려움을 주는 사람을 보질 않고 이것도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이 중간 사건이나 사람, 나를 괴롭히는 중간 사건이나 사람을 보지 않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고 그 파도와 싸우려고 하지 않고 고통의 파도와 싸우려고 하지 않고 고통의 파도를 따라가죠. 하느님 감사합니다. 당신 뜻에서 당신께서 주신 이 어려움이니까 감사합니다 하고 그 파도 위를 따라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이제는 까다로움, 이 교만, 나를 편하게 하는 욕이 그만큼 자라있는 걸 몰랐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지금 정신을 차리고 다시 하니까는 이래도 저래도 마음의 평화가 오는 겁니다. 우리가 가장 완전한, 그래서 이것이 가장 완전한 행복이 된 책이, 이건 뭐냐면 우리가 회개하면서 주님 뜻대로, 그러니까 죄를 끊으면서 주님 뜻대로 무엇을 주시든지 감사합니다 하고 따라갈 때는 싸울 게 없으니까는 마음의 평화를 계속 주시면서 데리고 가십니다. 그게 체험담 나눠주셨어요. 미국에서 가져온 거 읽어보셨죠? 체험담이요. 읽어보셨는지 모르지만 나중에 보세요. 그 귀뚜라미에 대한 얘기가 있을 겁니다. 그게 제 체험담이에요. 귀뚜라미가 바로 그 침실 옆에 와가지고 밤이면 그냥 막 울어대는 거예요. 근데 전 같을 것 같으면은 좀 까다로움이 없을 때는 그게 신경을 안 썼습니다. 귀뚜라미가 울든 뭐가 까치가 와서 울든 까마귀가 울든 그걸 다 이렇게 기도를 바치면서 넘겼어요.
근데 이렇게 까다로워지니까는 귀뚜라미가 왜 밤 또 필요해가지고 좀 잘 많으면 그렇게 그냥 울어대더라고요. 전에는 그게 또 아름다웠어요. 그 귀뚜라미 노래 소리가요. 그래 이제 짜증이 나는데 차마 짜증을 낼 수는 없고, 왜냐면 귀뚜라미 때문에 짜증을 내면 주님께 면목이 없죠. 그렇죠? 그렇게 은총을 남겨주셨는데 그 귀뚜라미 조금 보내셨다 그래가지고 짜증을 내면 내가 하느님께 짜증을 내는 거니까는 그런 면목은 없고. 그래 하나님께 자꾸 기도했죠. 네, 감사합니다. 하느님과 성모님께, 성모님 귀뚜라미 좀 쫓아주세요. 내가 필요하니까 잘 되니까 좀 쫓아주세요. 해도 며칠 동안 그냥 울어대더라고요. 그래 그 다음에 이제 인내를 참으려고 하는 거예요. 인내로. 인내를 참으려고 할수록 더 신경이 예민해지는 거예요. 전에는 안 그랬는데 신경이 예민해지니까 그렇게 되더군요. 그 다음에는 어쩔 수 없이, 뭐 하느님의 사랑 때문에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이렇게 항상 경각심을 갖지 않고 있을 것 같으면 신앙에도 항상 이런 기복이 있다는 거. 그래서 전에 그렇게 잘했는데, 그래서 성녀 테레사도 그러셨잖아요. 전에는 그렇게 즐겁게 하던 그것이 어느 때는 하찮은 일로 신경이 그렇게 쓰여지면서 그렇게 큰 고통이 된다고 하셨어요. 왜? 자기 자신이 하느님께 대한 사랑으로 봉헌하는 이런 숙명이 없을 때. 근데 그 고비를 제가 남긴 거예요. 그래 주님께 졸라도 안 되고 예수 성모님께 졸라도 안 되니 이제 단 별 수 없죠. 참든지 저거 받아들여야죠. 그래 그러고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딱 하나님께서 머리에 주시는 게 뭐냐. 왜냐하면 고요히 생활을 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하나님과의 그 고요한 시간을 항상 갖도록 노력을 하니까 그때 주시는 겁니다. 그때 고요의 시간에 딱 머리에 주시는 게 뭐냐면, 귀뚜라미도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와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울어대는데 <laughs> 내가 왜 그걸 짜증을 내야 되나? 예? 만사가 오늘 하루에 일어나는 만사가 하느님의 명령을 받고 하느님의 허락을 받고 나를 괴롭히는 겁니다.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그 사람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느님의 허락을 받고 하느님께서 시키셔가지고 그렇게 하신 겁니다. 왜? 아무에게나 아닙니다. 우리는 하느님 뜻대로 하시라고 진심의 뜻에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정말 하느님 뜻대로 하세요. 하기 때문에 귀뚜라미도 허락을 받고 와서 날 울어대는데 내가 짜증을 낼 필요가 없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평화가 확 오면서 며칠 후에 가만히 보니까 귀뚜라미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작은 그 귀뚜라미를 통해서도 나에게 인내와 순종, 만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일어나는 거니까는 인내와 순종 등등 내가 부족하고 있는, 내가 필요한 덕을 수련을 시키신 겁니다. 하나의 작은 귀뚜라미를 통해서도. 그래서 성녀께서도 말씀하시고 성인들께서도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머리카락 하나하나 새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떨어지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 만사가 오케이입니다. 만사가 할렐루야, 만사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평화가 계속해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은 바로 그 길입니다. 이것이 깊어지는 것이 성화의 길이라고 합니다. 성덕의 길. 그 뜻은 뭐냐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길. 이것은 관상의 은사를 받지 않는 사람, 관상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이 길은 누구나 가야 됩니다. 이 길을 거쳐야만 천국을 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연옥에서 큰 무서운 불로 혀를 막 짓는 데지 않습니까? 이 혀를 갖다가 뭐죠? 금속 같은 게 부글부글 끓는 그런 걸로 짓고 뭐 여러 가지 이 고충을 통해서만 거기서는 고쳐질 수 있답니다. 왜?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또 은총을 주셔가지고 그걸 끊으라고 하셨는데 끊지 않고 갈 때는 연옥에서는 수천 배 이루 헤아릴 수 없는 그 고충을 통해서만 그 악습이 끊어진답니다. 그래야만 천국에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약은 청지기 모양으로 우리는 빨리 이 세상에서 악습을 끊는 것. 그래서 회개할 때는 하나님께서 맛있는 천상의 음사를 많이 주세요. 내가 기도하는 거 많이 들어주세요. 그러나 어느 정도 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때는 그 다음엔 20쪽에 있는 그 덕으로 이끌시기 위해서 고통을 많이 주시는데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또 더 깊이 만나게 하십니다. 고통 속에서요. 그래서 아마 이번 강의, 내일 강의 그 고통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고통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진리, 천상의 진리, 천상의 신비를 더 깨닫게 되니까는 고통의 이 무거움보다도 이 하느님 보면서 하느님 나라의 그 현혹에, 아니 하느님 그 나라의 신비에 이 뭐랄 취하게 된다고 할까요? 하니까는 이 고통의 무거움을 느끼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주시는 고통의 신비는 이런 식으로 따라가니까는 자꾸 우리가 성화되는 겁니다. 하나님 가까워지게 돼요. 그렇게 가다 볼 것 같으면 이것이 능동적인 관상의 준비가 되는 겁니다. 능동적인 관상의 준비. 이것이 우리 여기는 주로 관상의 은총, 관상 피정이 되는데 관상들을 지금 많이 오해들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관상이라고 하는 것은 조용히 앉아서 기도하는 거 이게 아닙니다. 이거는 관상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관상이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과의 사랑의 일치입니다. 하느님과의 사랑의 일치가 이것이 관상입니다. 근데 여기 정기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내가 개인적으로 얘기도 해가지고 많이 아는데 본인들은 그걸 모르고 계시더군요. 이미 관상에 들어가셨어요. 관상 생활 들어가고 계신 분들이 지금 많으세요. 여기 정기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 관상이라고 하는 건 사랑의 일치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하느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죠. 근데 우리 사랑에 하느님께 대한 사랑이 완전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대한 사랑이 완전해지기 때문에 그 사랑의 일치가 되는 것, 이것이 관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의 일치가 되기 위해서 고요한 기도를 하고 또 하느님께 대한 사랑이 완전해진다는 건 뭐냐면 하느님께 대한 사랑이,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이 관상의 체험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설명을 할 수도 없고 해서도 안 된다고 하셨어요. 성녀 대들에서 말씀하시고, 왜냐하면 이해를 못하니까는. 그러나 관상 안에 들어가신 분들은 이 얘기를 하면 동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잊어버리기 전에 말씀을 드리는데 하느님 안에 숨은 생활 제가 항상 읽으시라고 권해드렸는데요. 이번에 테이프를 좀 만들어 주십사고 미카엘 씨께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제 기도회 미국에서는 지금 제 기도회는 거의 20년 동안 같이 들어가고 있어요. 제일 근래에 들어오신 분이 15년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81년서부터 계속해서 같이 하는 그룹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 7년 전인가 그때 그 하나님 안에 숨은 생활을 갖다 많이 읽었는데 요즘에 또 다시 읽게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관상, 이 세속에 살면서 관상 안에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 테이프를 들으실 것 같으면은 거기서 공감되는 게 많으실 거예요. 거기서 공감되는 게 많으실 거. 또 고통이 있을 때는 세속에 살면서 관상 생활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지 그 양반이 정말 평신 들어서 관상의 은사는 철저하게 받으시고 철저하게 실행하다 들어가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가 지금 구입을 하시든지 복사를 하시든지, 그리고 우리 기도회 분이 아주 기도 깊이 하시는 분이 이 이름이 안마리아고 레띠라고 쓰셨는데 그분이 아니세요. 그 잘못 쓰시고 딴 분이 이해드리 사시는 분인데 그분이 낭독을 하신 것을 지금 늘 계속해서 들었어요. 지금 또 이제 듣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미카 씨가 가져오셨으니까는 그걸 구입을 하시든지 적으셔가지고 계속 앞으로도 간혹가다도 들으신다든지 성령께서 인도를 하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평신 들어서 관상에 들어가셨는지 안 들어가셨는지, 또 들어가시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신지 그 테이프를 들으실 것 같으면 공감이 많이 갈 것 같으면 지금 많이 들어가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관상, 하느님과 일치인데 어디서 일치냐? 사랑의 일치. 그만큼 오직 하느님만을 사랑하게 되는데 어떤 식으로 하느냐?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사랑하게 됩니다. 인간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을 하느님께서 이끄시는 겁니다. 관상, 이 생활, 기도라고 하는 것은, 관상, 이 은사라고 하는 건 이것이 수십 년이 걸릴지도 모르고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완전히 일치하기 위해서는 이게 잘 안 보이시죠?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보세요. 이게 좀 중요한데 이거 조금 보시게 하기 위해서 여기 좀 내놓으면 안 될까요? 여기 미리암 씨 조금 뒤로 좀 가실까요? 예, 그림은 간단하지만 아주 제 깊은 묵상 중에서 주신 걸 그림으로 그려봤습니다. 마리아 씨 앞으로 오실까요? 아, 저 뒤에서 요거 보이세요? 예. 이분들은 다 은총지위에 계신 분들입니다. 은총지위에. 이따 끝나신 다음에 잠깐 좀 보셔도 되고요. 은총지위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대지에 있는 사람은 여기 아예 적어도 안 오고요. 그러면 다 성사를 보실 수 있는 분들이죠. 그러면 여기 일본 왼쪽이에요. 여기 일본 왼쪽에 이것이 바로 관상이에요. 관상 하나님과의 일치. 여기에요. 사람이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사람이 이 안에 들어가서 이 크신 하나님 안에 그냥 들어가 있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인간, 예, 그러면 이 6번을 보세요. 6번을 보실 것 같으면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관상뿐만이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이걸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허비하면서도 지금 미카 씨 이거 좀 이렇게 붙들어 주시겠어요? 시간 낭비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6번에 있는 사람은 양심 성찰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묵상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6번에요. 묵상을 하지 않으니까는 성당에 가가지고 뭐 성체조배를 12시간을 하든 봉사를 하든 성직자든 수도자든 양심 성찰을 하지 않으니까 자기 죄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 죄를 모르고 봉사를 하니까는 자기 인간적인, 그러면 이 6번은 성찰을 안 하고 양심 성찰을 안 하고 하니까는 지금 이 빨간 것은 하나님의 현전입니다. 하나님의 전기불이요. 그자는 하나님의 불이라고 해도 되죠. 여간 하나님의 현전인데 저 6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빛이나 불이 지금 다 꺼져가요. 꺼져가고 이 장작불 같은 거 태웠을 때 재가 다 꺼져가면서 연기만 조금 나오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겨우 이 참 대지에 떨어지기 직전입니다. 대지에 떨어지기 직전이. 그러면 이 사람이 성직자든 수도자든 또는 병을 고치는 은사를 가졌던 사람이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과 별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많은 사람들이 경건한 신심행위나 또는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 중간에 올라가다 말고 다 없어진답니다. 이슬이 햇빛에 녹아 없어지지 다 없어진대. 왜? 교만의 도장이 찍혔기 때문에. 교만이나 죄의 도장이 찍혔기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 악의 힘하고 더 가까워요. 사탄하고 더 가깝습니다. 하나님하고 더 가까운 게 아니죠. 죄가 그렇게 잔뜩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느님을 찾는 사람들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뭐냐면 빨리 하나님 가까이 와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봉사를 하는 것도 봉사는 절대적으로 해야 돼요. 봉사를 왜 합니까? 봉사를 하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 가까이 나도 가까이 가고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 가까이 가는 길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봉사입니다. 근데 이거는 전혀 하지 않고 여기 6번에 있으면서 계속 하나님 사업을 한다니까 서로 부딪히면서 교회 내에서 얼마나 큰 죄들을 범하고 있습니까? 대죄들을 범하고 있습니다. 봉사원들끼리 서로 잘났다고. 이건 교만 중에도 교만이에요. 저쪽에 있을 텐데 보시기. 그래서 여기 6번에서 5번으로 4번으로 이렇게 올 것 같으면 4번에 있는 사람은 이제 겨우 양심 성찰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의 불길은 들어갔지만 조금 들어갔지만 그래도 아직 여기까지 바깥까지 비치질 못합니다. 성령의 이 빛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아직도 죄가 많기 때문에. 고의적인 소죄, 고의적인 소죄는 뭐냐면 대죄는 아니지만 죄라는 걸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그냥 짓는 겁니다. 이게 신자들에게는 대죄보다도 더 무서워요. 신자들에게 살인을 하라고만 안 합니다. 그러나 소죄는 마음대로 짓는지라고 자꾸 짓다 볼 것 같으면 여기가 있는 거예요. 여기가 있으니까는 성체조배를 가지고 10시간 하면 뭐랍니까? 하나님과 이렇게 머니까. 기도를 하면 뭐랍니까? 하나님하고 이렇게 멀기 때문에. 기도는 뭐라고 하셨죠? 기도는 마음이 깨끗한 사람하고 천상의 계단인데, 기도는 천상의 계단인데 마음이 깨끗한 사람하고 대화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하느님은 그 계단을 통해 내려오시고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하느님께 올라가는 천상의 계단이라고 하셨습니다. 교만한 사람이나 투덜거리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과는 대화만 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장막을 많이 쳐놓으시고 그 사람들이 신음소리도 듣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무리 울부짖으면 뭘 합니까? 6번에서 신음소리를 아무리 아우성치면 모르고 사람을 고치러 다니면 뭘 합니까? 하느님하고 이렇게 멀겠다면. 그러다 볼 것 같으면 나중에 뚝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 천주교 신자들 특히 이것도 많이 알아야 돼요. 우리 천주교 내에 얼마나 지금 문제가 큽니까? 천주교 내에서 봉사 못하게 하는 게 누굽니까? 천주교 신자들이에요. 천주교 신자들이 서로 봉사들 하면서 이 하느님 봉사 못하게 끌어 잡아당기고 악평하고 비평하는 사람들이 바로 열심한 신자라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응? 그러니까는 이런 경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 고통을 당하고 계시는 겁니다. 성모님께서 내려서. 저도 그랬었죠. 성당 살리면 다 한다고 하면서도 고백성사는 6개월마다 한 번씩 하고 나 같은 사람 회개가 필요.